이 시간은 들을 귀를 가져야 영혼이 살아난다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의 지체는 모두가 중요합니다. 맹장이 별로 필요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맹장 수술을 한 사람은 몸의 불균형으로 우주 비행선을 타기 어려우며 또 새끼발가락, 새끼손가락이 없어도 될 것 같으나 새끼발가락이 없으면 지면에 바로 서기가 힘들고 새끼손가락이 없으면 손에 힘이 없습니다. 사람의 모든 지체는 다 중요하고 반드시 필요한 존재들입니다. 사람의 지체는 모두 하나님 일을 위해 사용할 도구요, 연장이요, 수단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는 들을 귀가 있어야 영혼의 말씀을 듣고 영혼의 세계가 열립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비롯된다고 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들음에서 시작하고 하나님 나라와 영생 천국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과 천국을 전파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야 영혼의 생명과 영생의 세계를 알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과 현상의 물질 세계는 육체의 오감을 통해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아도 육체와 본성으로 깨닫게 됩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세상에서는 보이지 않는 것은 믿을 수 없고 실체와 형상을 보여주어야 하므로 눈에 보이는 것을 주로 가르칩니다. 그러나 영혼과 생명의 세계, 하나님 나라와 영생 천국은 눈으로 볼 수 없으므로 유대인들과 제자들도 이해를 하지 못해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여달라, 당신의 하나님의 아들이란 증거를 보여달라, 당신이 어디로 가는지를 보여달라고 하면서 눈으로 보아야 믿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셨으니 우리가 직접 고통과 고난과 사망과 죽음을 체험하지 않고도 깨닫는 자가 복된 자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님이 자기 백성들의 영혼을 살리러 오셨으나 오히려 참혹한 저주의 십자가에 죽게 내버렸으니 얼마나 황당한 세상입니까? 그들에게 영혼이 있고 하나님을 알고 영생을 알고 죽음과 부활을 알았다면 십자가 죽음과 고난에 버려두었겠습니까? 자기 백성들이 전혀 알지도 깨닫지도 못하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 죽음 후에 다시 살아나시고 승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오르시면서까지 제자들의 모든 의혹을 눈으로 직접 목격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 신앙은 보고 믿는 것이 아니라 듣고 믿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이기 때문에 눈으로 볼 수 없지만 귀로는 들을 수 있고 마음으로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위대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므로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수 없으며 마음속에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나 하나님을 믿으며 예수를 보지 못하였으나 그를 믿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고 하나님 나라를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마음속에서 울려 퍼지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깨닫는 사람이 영원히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마음속에 아무런 감동 감화가 없다면 눈물이 마르고 무정하고 매정한 사람으로 애통하는 마음이나 긍휼함이나 의에 주리고 목마름이 없어 마치 죽은 사람과 다름이 없습니다. 멀리서 기차 소리가 나면 직접 확인하지 않아도 기차가 지나가는 것을 믿으며 창밖에 다구는 소리가 나면 머지않아 새벽이 다가올 것을 믿습니다. 바로 믿음의 눈과 귀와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므로 귀가 열리고 열린 귀를 가져야 영혼이 살아나고 믿음이 장성하게 됩니다. 그리스도가 말씀하신 영혼과 하나님 나라와 부활과 재림, 영생 천국에 관해 들어야 합니다. 장세 이래로 어느 누가 어떤 선지자가 예수님처럼 영혼과 영생에 관해 말씀하신 일이 있습니까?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말씀과 십자가 부활과 영생에 관해 들을 귀와 볼 수 있는 눈을 가진 사람들이 영원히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들을 귀가 있어야 합니다. 귀를 막으면 들을 수 없지만 귀가 열리면 아주 미세한 음성이라도 듣고 깨달으며 말 못하는 어린이와 양들의 신음소리와 고통소리도 감지할 수 있고 사소한 일에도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귀가 닫혀 있으면 아무리 좋은 축복의 말씀을 듣더라도 들리지 않으며 화재와 같은 급한 일이 있어도 깨닫지 못하는 소의 귀에 경을 읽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먼저 들을 귀가 있어야 합니다. 성경은 들으라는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음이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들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합니다. 들을 귀가 있어야 성령의 음성을 듣게 하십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라고 말씀하시며 성령님은 교회와 함께 일하시고 교회를 통하여 들을 귀가 있고 눈이 열린 제자들에게 천국을 보여주고 성령의 열매와 장차 받게 될 영광의 면류관을 바라보게 합니다. 성령님은 믿는 자들에게 성령의 감동과 감화를 주어 마음과 심령의 새로운 사람이 되도록 결단을 하게 합니다. 성령의 바람이 불어야 옛사람이 새사람이 되고 성령의 생기가 있어야 고난이 많은 세상에서도 활기찬 인생을 살 수 있고 성령의 생수를 마셔야 피곤함과 답답함을 해결하고 성령의 기름을 부어야 풍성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들을 귀가 없으면 영혼이 잠자는 사람입니다. 사무엘상 삼 장에 보면 제사장 엘리와 사무엘이 성전에 있을 때 엘리 제사장은 나이가 들고 눈이 어두워 잠을 자고 있었으나 깨어있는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이 부르시는 음성을 듣고 엘리 제사장이 부르는 줄 알고 나를 부르셨나이까 하고 물었더니 제사장은 나는 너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고 하였습니다. 또다시 하나님이 부르시는 음성을 듣고 제사장에게 달려갔으나 제사장은 여전히 가서 잠이나 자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 부르는 소리를 듣고 제사장에게 달려갔더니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것을 눈치채고 다시 부르는 소리를 듣거든 여호와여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말하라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고 부르시자 말씀하옵소서 내가 듣겠나이다 하고 하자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고 하면서 영원히 잠들어 있는 엘리 제사장 가문의 심판을 예고하셨습니다. 엘리 제사장은 성전에서 잠이나 자는 영혼이 잠자는 자였으나 사무엘은 영혼이 깨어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들을 귀가 열리면 영혼이 불방망이처럼 달아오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반석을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고 말씀하였습니다. 마음이 죽고 양심이 죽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릴 듯 말 듯 하지만 영혼의 생명이 살아있는 사람에게는 마음을 두드리고 가슴을 치는 불방망이 같은 감동과 감격이 넘치는 음성이 될 것입니다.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미세한 음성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겨 듣습니다. 하나님 나라 지도자 여러분, 우리는 적은 일, 작은 일, 사소한 일이라고 무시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을 줄 아는 들을 귀가 있어야 하나님 나라를 창설할 수 있습니다. 갈멜산 영적 전투에서 바알을 섬기는 선지자 팔백오십 명을 죽인 엘리야는 아합 왕의 아내 이세벨이 자기를 죽이겠다는 말을 듣고 혼쭐이 나서 사십 주야를 달려 호렙산에 도착해 굴속에 들어가서 숨어 버렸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사자들이 나타나 물과 먹을 것을 갖다 주면서 너는 하나님의 산에 올라가라고 합니다. 엘리야가 하나님의 산에 서 있을 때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크고 강한 바람이 불어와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스러뜨렸으나 바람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으며 그 다음에 지진이 일어났으나 그 지진 가운데도 하나님은 계시지 않았고 또 지진 후에 불이 났으나 불 가운데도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 후에 세미한 음성 가운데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찾으시고 너는 회개하고 광야로 가라고 하시면서 새로운 하나님 나라를 창설할 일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로 말미암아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들을 귀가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지도자들은 책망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거민과 쟁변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시위와 살인과 투절과 간음뿐이요 강포하여 피가 피를 뒤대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없는 나라는 진실도 사랑도 없고 오직 저주와 살인과 간음과 강포가 심하여 피가 피를 부르고 강포하여 피가 끊이지 않는 나라가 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참으로 들을 귀가 없는 세상은 무서운 세상입니다. 들을 귀가 없어 영혼이 죽은 사람들은 버림당하고 망하게 됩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저희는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저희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고 경고했으나 제사장들과 백성들은 회개하거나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들을 귀가 없고 귀가 막혀 버림당하고 말았습니다. 이런 상황을 보고 이사야 선지자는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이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라고 통탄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들을 귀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그리스도가 말씀하신 영원과 부활과 영생 천국, 천년 왕국은 오직 예수님만이 전해주시는 하나님 나라 비밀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고 믿을 때 신앙이 자라고 믿음이 자라고 복된 귀가 될 것입니다. 들을 귀와 눈이 있어야 복음의 참된 뜻을 깨닫고 성령의 음성과 가르침과 인도하심에 감동 감화를 받게 됩니다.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영상 제작에 많은 격려가 됩니다. 샬롬.